안녕하세요 여러분. 내일이면 이제 벌써 허벅지 지방 흡입을 한 지가 2주차가 되어가지고 이제 실밥을 풀러 가는 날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저의 허벅지 지방 흡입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우선 이 영상에 앞서서 이 영상은 저의 개인적인 기록용이며 정보 공유가 목적이지 허벅지 지방 흡입이 좋으니까 수술을 이제 권장하는 그런 영상이 절대 절대 아님을 알려드립니다. 지방흡입 정보 관련해서는 유튜브에서는 제가 알려드릴 수는 없을 것 같고요. 개인적으로 궁금한 게 있으시면 제 블로그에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이제 댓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블로그 주소는 이제 더보기란에 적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지방흡입을 하게 된 계기, 이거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려볼게요. 제가 여기에 다 써와가지고 이거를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그냥 말을 하면은 아무래도 이제 우왕좌왕할 것 같아서 제가 정리를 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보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지방흡입을 하게 된 계기. 우선 이제 이 주제에 대해서 말을 안 하고 넘어갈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저는 허벅지 지방흡입에 대해서 생각을 안 해본 거는 아니지만 딱히 필요성을 못 느끼고 있었거든요. 이제 그러다가 제가 지금 인생 최대의 몸무게를 찍었습니다. 인생 최대의 몸무게를 찍고 턱살도 받고 <laughs> 필라테스를 다니면서 이제 어느 순간 손쓸 수 없다는 거를 느꼈거든요. 그러다가 이제는 이제 맞는 바지도 하나도 없고 맞더라도 다리가 너무 부각되어 보이고 이제 허벅지 안쪽과 승마살, 그러니까 안쪽이랑 저는 이제 허벅지 승마살이 엄청 고민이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뭐 쉽게 뺐다고 생각을 할 수도 있겠지만 맞아요. 쉽게 뺀 거긴 하죠. 사실을 보면은 어떻게 보면 쉽게 뺀 거긴 한데, 하지만 이제 저는 저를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다이어트? 운동을 해서는 절대 이제 뭐 그렇게 해서 빼면은 너무 이상적으로 좋겠지만 저는 이제 그렇게 해서는 절대 뺄 수 없을 거라는 걸 잘 알고 있거든요. 같은 경우에는 뭐 한약 다이어트로 살도 잘 빼고 했지만 오히려 요요가 와서 지금 이제 인생 최대 몸무게를 찍은 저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저는 허벅지 지방 흡입에 대해서 알아보고 생각하고 또 고민하고 결정을 하게 되어서 수술을 받고 왔습니다. 절대 이제 수술을 쉽게 생각을 하거나 쉽게 보지는 않았고요. 많이 알아보고 결정을 한 수술이었습니다. 자, 우선 수술을 하기 전에 상담을 받아야겠죠. 이제 저는 계속 고민만 하다가는 이게 끝나지 않을 고민이었고, 인터넷에서도 이제 물론 많은 정보가 있었지만 그건 이제 제 다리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제 저는 하든 안 하든 우선 상담이라도 다녀와 보자 하는 생각으로 제가 알아본 병원에 상담을 다녀왔어요.
이제 저는 상담에서 수술까지 굉장히 빨리 결정한 편이기는 한데, 빠르게 이제 결정했다기보다는 아무래도 이제 많이 알아보기도 했고 상담을 다녀오고 나니까 확신이 생겨가지고 더 이상 이제 미룰 이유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나름 생생한 저의 상담 후기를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이제 상담해주시는 실장님이 굉장히 굉장히 친절하셨어요. 엄청 친절하게 제가 이해가 쏙쏙 할 수 있도록 제 기준에서 전부 다 설명을 해주셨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간 병원은 지방 초음파 검사도 해주는 병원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상담 가서 제가 지방흡입을 하게 되면 효과를 볼 수 있을지 없을지 초음파 검사를 해주는 병원이었습니다. 제 지방 두께를 이제 측정해주는 그런 초음파였거든요. 그래서 상담 중에 초음파 검사를 받았고요. 초음파 검사는 이제 당연히 실장님이 아니시고 이제 직접 원장님이 오셔가지고 이제 해주셨습니다. 초음파 검사를 받고 지방이 이제 두툼하다는 사실을 인지를 하고 상담을 받고 귀가를 했습니다. 근데 이제 상담을 받고 나오니까 저의 수술 의지가 사실은 훨씬 더 강해져가지고 며칠 뒤에 수술 날짜 잡기를 위한 예약을 또 했거든요. 그리고 이제 제가 수술 날짜 잡기로 한 그날이 되어서 병원에 다시 방문을 해서 수술 날짜를 잡았고요. 우선 수술 전에 검사해야 할 게 몇 가지 있더라고요. 그래서 각종 검사들을 했습니다. 우선 피검사 했고요. 그리고 이제 제 몸을 3D 촬영을 했거든요. 그리고 이제 수술 전 유의사항을 듣고 압박복비를 결제를 하고 집으로 갔습니다. 압박복 같은 경우에는 허벅지 지방 흡입을 하고 나면 필수로 필요하거든요. 근데 이제 압박복 같은 경우 병원에서 이제 필수로 해야 하는 건 아니지만 저는 이제 수술 날짜까지 얼마 남지도 않았고 뭐 업체 알아보는 것도 귀찮고 제가 이제 사이즈를 잘못 잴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그냥 병원에서 맞췄어요. 병원은 아무래도 이제 맞춤이니까 더 잘해주시겠지라는 생각으로 했습니다. 제가 이제 중간에 수술 날짜를 한번 변경을 했어요. 처음에는 1월 중순쯤에 예약을 했는데 허벅지 지방 흡입을 하려면 이제 피를 맑게 해야 해가지고 피임약 복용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만약 제가 중순에 하게 되면 이제 1월 중순에 하게 되면 곧 있을 설날도 그렇고 고민이 되기도 했어요. 왜냐면 이제 저는 가족들에게 비밀로 하고 싶었거든요. 사실 가족이라기보다는 아빠한테 비밀로 하고 싶었어요. 근데 설날 돼서 절을 못할 것 같아서 할머니한테도 그렇고 아빠한테도 그렇고 절을 못할 것 같아서, 그리고 이제 딱 제가 수술할 때 1월 중순이 보니까 생리 기간이 겹칠 것 같더라고요. 그럼 이제 좀 불편하지 않을까 해서 생리가 끝난 직후인 제일 빠른 날짜로 다시 변경을 했거든요. 그래서 갑자기 이제 수술 일주일 전에 예약을 해버렸지 뭡니까. 근데 이제 지금은 수술이 끝났잖아요. 끝나고 이제 지금은 생각을 하면 완전 잘 바꾼 것 같아요. 수술하고 나서 며칠 뒤에 생리를 한다? 생리 중이다? 이건 진짜 말이 안 됩니다. 진짜 생각만 해도 너무 끔찍할 것 같아요. 왜냐면 뭐 다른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릴 수도 있겠지만 수술을 하잖아요. 화장실 가는 게 너무 힘들어. 고통스러워. 너무까진 아니고 좀 불편하거든요. 근데 저는 이제 화장실 가는 게 불편해서 물도 지금 잘 안 마시고 있는데 그 생리대를 가려고 이건 저는 이제 잘 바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수술 생각이 있으시다면 이제 딱 생리 끝날 때쯤 받는 게 제일 좋을 것 같기는 해요. 제 생각에는 아무래도 좀 이제 생리 끝나기 직전이나 끝나고 나서 수술을 받는 게 좀 나을 것 같습니다. 수술 전에 이제 준비해야 하는 게 있는데, 우선 첫 번째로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브라질리언 제모. 허벅지 수술을 하게 되면 절개를 해서 진행이 되기 때문에 브라질리언 제모가 필수입니다. 저는 이제 그냥 깔끔하게 왁싱을 하고 갔고요. 이게 수술뿐만이 아니라 수술 후에 압박복 입고 생활을 하잖아요. 근데 이제 그때도 굉장히 좀 편한 느낌인 것 같기는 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집에서 제모를 한다기보다는 유지가 되는 왁싱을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수술 후에 필요한 수면 양말, 팬티를 챙겨가야 합니다. 근데 이제 저는 전부 그냥 새 걸로 구매를 해갔어요. 그리고 금식 꼭 해줘야 하고요. 수술하는 날이 왔는데 전 오후 1시 수술이어가지고 오전까지는 출근을 해서 일을 하고 택시를 타고 병원으로 갔습니다. 저는 혼자 가고 혼자 수술 받고 혼자 퇴원했거든요. 뭐 혼자 하셔도 다 가능한 그런 수술입니다. 병원에 도착해서 접수하고 앉아서 기다리니까 회복실로 안내를 해주셨고요. 회복실에서 뭐 탈의하고 해야 할 일 끝내고 나서 원장님과 상담도 하고 디자인도 끝내고 엄청 꼼꼼하게 해주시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수술하기까지 기다렸습니다. 기다림의 시간. 수술 전까지 이제 모든 직원분들이 너무 친절하셔가지고 그건 진짜 너무 감동이었어요. 진짜. 저희가 이제 어떤 게 진짜 제일 감동이었냐면, 저희가 보통 수술을 할 때에는 뭐 어느 선생님이 오셔서 집도를 하는지는 알잖아요. 근데 뭐 누가 들어와서 도와준다, 어시를 선다 이런 건 솔직히 잘 모르잖아요. 그 안에 들어가는 간호사님들 같은 경우는 잘 모르는데, 여기는 이제 수술방에 들어가시는 간호사분들이 다 오셔가지고 각자 저는 뭐뭐를 도와줄 누구누구입니다 이런 식으로 다 이제 설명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저는 그게 뭔가 더 안심이 되고, 나중에 수술방에 들어갔을 때 제가 이미 한번 인사를 했던 분들이시잖아요. 그러니까 왠지 덜 긴장되고 덜 부끄러웠던 것 같아요. 왜냐면 어쨌든 수술방에 제가 제정신으로 옷을 다 벗고 걸어가는데 저 혼자만 옷을 벗고 있잖아요. 근데 진짜 생판 모르는 남들이 다 근데 남들은 다 옷을 입고 있다? 좀 부끄러울 수 있잖아요. 근데 이미 그 전에 저랑 인사도 하고 이렇게 얘기를 했다 보니까 좀 덜 부끄러운 느낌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수술 들어가기 전에 제가 듣고 싶은 노래 물어봐 주시거든요. 근데 저는 딱히 생각한 게 없어서 당황하고 괜찮다고 했는데, 아, 천천히 골라라고 말씀하셔가지고 일단 여기 직원분들이 너무 친절하세요. 그리고 이제 노래도 저는 처음에는 상관이 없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이제 사실 마취를 하게 되면은 제가 노래 듣는 것도 아니고 상관없어서 안 들어도 된다 했는데 그래도 골라라 해서 일단 고르긴 했거든요. 좀 제가 좋아하는 차분하고 잔잔한 노래를 고르긴 했어요. 수술방에 가니까 수술방이 굉장히 춥거든요. 차갑게 해놨어요. 이게 아마 세균 그런 것들 때문에 차갑게 해놓는 거겠죠? 근데 이제 차갑고 무서운 수술방에서 제가 선택한 노래가 이제 잔잔하게 나오니까 왠지 모를 굉장한 심리적인 안정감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이제 수술대에 오르기 전에 제 온몸을 소독을 하거든요. 그 수술방 들어가기 전에 제가 이제 맨몸으로 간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그 맨몸에다가 일단 에어 소독을 합니다. 그 가운을 입고 에어 소독을 한 다음에 수술방으로 들어가고요. 들어와서는 이제 빨간 돼지 마냥 소독약을 온몸에 발라주시거든요. 사실 저는 이번 수술에서 이 소독약 바르는 게 제일 고통스러웠어요. 수술방이 온도가 차가운데 이제 다 벗고 있고 소독약이 이제 너무 차가워서 저는 그게 제일 끔찍했고요. 수술대에 누워서는 이제 손등에 바늘을 꼽습니다. 지금은 2주가 지나서 멍이 빠지긴 했는데 여기 엄청 목이 들었었거든요. 바늘을 꽂고 원장님이 들어오세요. 그리고 나서 원장님이 아, 이제 한숨 자고 일어나면 예뻐질 거다. 예뻐지세요? 하고 간호사님한테 몇 cc 넣어라. 이렇게 하고 나서는 이제 약물이 주입이 되거든요. 간호사님이 아, 약물 넣겠습니다 하고 넣었는데 딱 넣자 말자 들은 생각이 엥? 응? 엥? 너무 아파요. 이렇게 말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엄청 묵직한 것이 막 들어오는 느낌이 나더라고요. 진짜 묵직하게 막 들어오는 느낌? 그러니까 이제 아프다고 하니까 간호사 언니가 너무 아프시죠 하면서 팔이 계속 주물러줬는데 그게 저의 제정신의 마지막이었어요. 눈을 뜨니까 회복실에 제가 그냥 누워있더라고요. 누워있고 수술하고 저는 이제 회복이 잘 된 편이어서 마취가 빨리 깨고 이제 금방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래도 한 6시간 반나절 정도는 병원에서 있었습니다.
수술 후에 이제 그렇게 불편하거나 고통스럽거나 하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저는 첫째 날, 둘째 날까지가 제일 멀쩡했고요. 그래서 이제 꼭 만약에 휴가나 연차를 쓰셔서 수술을 해야 한다고 하시면 저는 약간 이틀차나 3일차를 추천드리거든요. 저는 안 쉬고 계속 일을 했기 때문에 저는 그냥 살짝 오! 운동 열심히 했네 정도의 근육 뭉침의 느낌이었습니다. 불편을 하지만 아픈 거는 아니다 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첫째 날은 이제 그래도 많이 부었지만 승마살과 허벅지 틈이 보였는데 둘째 날부터는 다리가 엄청 급격하게 붓더라고요. 오히려 저 같은 경우에는 갈수록 붓고 나중에는 이제 발이 코끼리만 해져가지고 운동화가 안 들어가는 지경까지 갔고요. 오늘 이 영상에서는 저의 수술 전이랑 수술 당일에 대해서만 말씀을 드리고 싶었고요. 주차별, 1차별, 1차별은 솔직히 의미가 없는 것 같기는 해요. 제가 블로그에 쓰긴 썼는데 1차별로 보니까 별로 그렇게 와닿진 않아서 아마 주차별 영상을 한번 짜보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주차별 영상 아마 다음 편에 제가 올리도록 하겠죠. 그래도 이제 아마 블로그에는 저의 1차별 이런 게 다 올라가 있으니까 블로그 한번 방문해 주시면은 좋을 것 같고요. 블로그에서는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읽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혹시나 그리고 궁금하거나 문의사항이 있거나 하시면은 유튜브 댓글 말고 이제 블로그로 남겨주시면 제가 아는 선에서 답변을 다 해드릴 테니까요. 블로그로 놀러 오셔서 댓글 달아주세요. <laughs> 그럼 저는 이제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편 허벅지 영상 2탄에서 다시 또 저희는 만나보도록 할게요. 근데 그 전에 당연히 이제 일상 브이로그에서도 만나도록 합시다. 그럼 안녕!